그럼 저희 집 구석구석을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전체적으로 저희 집 컬러톤은 베이지 톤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일단 기본 벽지랑 그다음에 이렇게 빌트인 되어 있는 가구들이 화이트로 되어 있어서 모던하고 좀 깔끔한 느낌을 연출하려고 했어요. 그리고 저희 집 가장 큰 장점은 이 바로 큰 창이죠. 근데 바로 앞에 공사장이 있어서 살짝 저게 아쉽긴 하지만은 음, 매일매일 새로운 구름을 보고 달도 보고 별도 보고 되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진짜 큰 장점. 그리고 저의 침대. 침대는 삼익 가구에서 샀는데 저는 이 원목 나무가 너무 좋아가지고 샀고 지금은 추워가지고 여기 따뜻한 솜이불이랑 그다음에 이런 이불이랑 같이 덮고 있어요. 이 이불은 마틸다 리빙, 리빙 이불? 거기서 샀어요. 한 사만 원대? 이거랑 베개 커버랑 이렇게 해서 사만 원대에 샀는데 체크무늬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침대 옆에는 이렇게 공기청정기, 식물, 그 다음에 이런 간이 의자랑 배치를 했는데요. 그리고 시폰 커튼. 여기 암막 커튼을 빨리 해야 되는데 제가 계속 바쁘다는 핑계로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공기청정기. 공기청정기는 위닉스 제로였나? 제품명은 따로 또 알려드릴게요. 네, 그건데 저는 이게 이십만 원 정도인데 가성비가 되게 좋다고 생각했어요. 이게 그리고 디자인 아이에프 상인가? 그것도 받고 전 이제 발뮤다를 정말 사고 싶었는데 그건 너무 비싸니까 음, 가성비로 따지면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의 애완묘? 애완묘가 아니죠. 애완식물.
벵갈이입니다. 일단 이름은 제가 벵갈이라고 지었는데 이름의 원인, 근원은 당연히 <laughs> 벵갈 고무나무라서 벵갈이라고 지었어요. 양재꽃시장 가서 샀는데 만 오천 원 주고 샀어요. 진짜 잘 샀죠. 이게 처음에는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지금 좀 많이 자랐어요. 그리고 저기 인테리어 팁 중에 하나가 저기 밑에 화분을 이솝 더스트백으로 이제 인테리어를 했는데 원래는 그냥 보면 잠시만요. 원래는 그냥 이렇게 되어 있는 화분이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 화분이었는데 이제 더스트백으로 이렇게 해주니까 되게 느낌이 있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새싹도 자라가고 있고 진짜 남향집이라서 햇빛을 많이 받아서 무럭무럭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옆에는 민트 의자. 이게 이케아에서 해변 의자였나? 그 샀는데 한 오만 원 정도 했는데 너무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또 저희 집이랑 민트색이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저기 앉아서 스크램블 같은 간단한 요리도 먹고 책도 읽고 그 다음에 그냥 야경 보면서 앉아있고 음, 정말 다용도로 잘 쓰고 있는 의자예요. 저기 의자에서 바라보는 뷰가 어떻냐면 오늘은 미세먼지가 있는지 하늘이 그렇게 이쁘진 않는데 이렇게 뷰가 탁 트여 있어요. 일단 주변에 그렇게 큰 건물이 없어서 저 멀리 이제 건물도 다 보이고 그다음 저긴 중랑천이거든요. 중랑천도 이렇게 보이고 밤에도 되게 저기 있는 야경들이 진짜 이뻐요. 진짜 힐링하는 저희 집이에요.
여기는 저희 집 책상 부분이에요. 책상으로 쓰기도 하고 그냥 이렇게 화장품을 놔두기도 하고 뭐 다용도로 이렇게 쓰고 있어요. 여기서 뭐 노트북으로 작업도 하고 그 다음에 일기도 쓰고요. 책도 읽고 여기 화장품도 있어요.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향수들을 모아놨어요. 그리고 또 인테리어 팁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원래 지금 이 책상이 소프시스 철제 책상이라고 한 삼 년 전에 샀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좀 지나고 나니까 촌스러워 보이기도 해서 어떻게 하지 버리기엔 좀 애매하고 또 책상 살 돈이 애매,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이제 동대문에서 이제 패브릭 같은 걸 떼와가지고 이렇게 식탁보처럼 했는데 또 새로운 느낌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동대문에서 그때 한 마에 한 만 원? 만 이천 원 정도 했었고 딱 일 점 오 미터였는데 이게 맞는 거예요, 딱. 그래서 엄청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여기는 제 사진 같은 거 붙여놓고 또 냉장고 자석들 올해부터 모으기 시작해서 사실 얼마 있는 건 아닌데 네, 이렇게 모으고 있고 그다음에 마스킹 테이프를 일기 쓸 때 좀 많이 활용해서 쓰는 편이라서 이렇게 모으고 있어요. 이거는 얼마 전에 아날로그 키퍼에서 산 것들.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는 제로 스페이스에서 샀던 것들이에요. 옷장! 사실 옷장은 좀 정리가 덜 돼서 보여드리기 그렇긴 한데 여기는 주로 겨울 코트들을 이렇게 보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 수납장에는 이렇게 청바지가 다 있어요. 이렇게 붙박이장이 잘 되어 있어서 옷 정리하기도 되게 편하고 여기는 짧은 상의들 다 이렇게 모아놓고 여긴 패딩이랑 그 다음에 목도리 이런 것들 겨울 용품들을 꺼내놨어요.
여기는 저의 주방이에요. 여기 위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 그다음에 인덕션이랑 기본 원룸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음, 제가 그릇 같은 거 모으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있고, 이거는 그 어디지? 풍물시장? 거기서 사왔던 건데 최근에 이거 사왔었어요. 다른 거는 이케아 그릇이랑 음, 네, 이렇게 뭐 여러 가지 그릇이 있고, 그리고 저의 부엌에는 왜인지 모르게 이렇게 술잔들이 많아요. 이건 예전에 처음처럼이랑 스티키 몬스터랩 거기서 콜라보하고 받았던 건데 귀여워서 아직도 들고 있고요. 이거는 예전 라오스 여행 때 사왔던 술잔이에요. 엄청 무거워요. 그리고 이건 잭허니. 그다음에 이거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컵인데 저 아기 때 부산우유 받아 먹었을 때 받은 컵인데 엄마 집에, 부모님 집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들고 왔어요. 너무 귀여워서. 그리고 이거는 아이고야. 이건 어디 가게 들릴 때마다 코스터를 받아왔었는데요. 음, 집에서 맥주 마실 때 잘 활용해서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펜네 파스타 보관해두고, 그 다음에 뭐 케첩이나 머스타드, 매실 이런 것들 보관해서 먹고 있어요.
요즘 내 하루는 말야 두려운 내일 뭐가 돼 우와 언제나 내 곁에서 버린 나 걱정하던 사람들 그 눈빛이 난 고마워. <laughs> 촬영하고 와가지고 저 모찌피치 촬영 좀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메이크업도 샵에서 선생님이 해주셨고 옷도 스타일리스트 언니.